우리가 요한복음 88번째 시간으로 왜 우느냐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절을 보면 예수님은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그날을 우리들이 기념하면서 주일을 지키죠. 유대인들은 여전히 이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일교인들도 여전히 토요일날 안식일을 지킨다고 말을 하지만 주님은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어요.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기념하면서 주일을 지킵니다. 그리고 그 주일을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이 시작된 것이고 우리의 믿음이 시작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부활 소망을 가지게 됐어요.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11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무덤을 보면서 울고 있습니다. 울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무덤이 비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가 그대로 있었다면 울지 않았을 것 같아요. 울지 않고 예수님의 시체에다 향품을 바르고 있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에 시체가 없는 것을 보자 이 여인은 그렇게 울고 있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예요. 시체가 없어져서. 만약에 예수님의 무덤이 빈 무덤이 아니고 그대로 시체가 거기 있었다면 우리의 믿음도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의 구원도 없어요. 그러면 막달라 마리아는 지금 울어야 될 게 아니고 뭐 해야 돼요? 기뻐하며 찬송하며 웃어야 돼요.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는 우는 거예요. 그랬더니 천사가 어찌하여 우느냐 13절에 물어요. 그리고 15절에 예수님도 어찌하여 우느냐 그렇게 말씀하세요. 왜 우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울 때가 아닌데. 그랬더니 마리아가 13절에 뭐라 그래? 아니, 15절에 뭐라 그러세요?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겠나이다. 이 마리아는 지금 계속해서 뭐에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냐면 예수님의 이 시체, 육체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어떻게든 그 육체를 찾아서 장사를 지내고 향품을 바르고 그러고 싶은데 없는 거예요. 그리고 13절에는 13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해요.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고 이야기를 해요. 왜 우느냐 그랬더니 내 주님을 옮겼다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해서 내가 지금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에도 어찌 우느냐 그랬더니 내가 어디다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으로 내가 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인도 예수님인 줄 알지 못했다 그렇게 14절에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본문이었던 이 8절, 아니 9절 말씀, 우리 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 사도 요한은 지금 요한복음을 쓰면서 의도적으로 계속해서 이 반복하는 말을 쓰고 있어요. 9절에도 아직 알지 못하더라. 13절에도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그리고 14절에도 예수신 줄 알지 못하더라 하면서 계속해서 막달라 마리아가 왜 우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울어요? 알지 못해서. 그걸 지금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마리아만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한 게 아니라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16절에 저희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라고 이야기하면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 두 제자들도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해요. 오늘 15절에 보면 천사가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그랬을 때 누가복음 24장의 5절과 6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하시면서 천사들이 이 여자들에게 이야기한 게 뭐냐면 살아계실 때 너희들에게 어떻게 무슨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그렇게 말씀하죠. 지금 이 천사들은 예수님 이 여인들에게 뭘 기억하라 그래요? 말씀을 기억하라. 왜요? 예수님은 말씀대로 죽으셨고 말씀대로 부활하셨다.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는 무엇 때문에 울며 이 세상을 살고 계십니까? 이 세상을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울고 웃고 그렇게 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무엇 때문에 울고 무엇 때문에 웃는가 하는 거예요. 오늘 마리아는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해요. 알아보지도 못합니다. 그랬더니 울어야 할 때 웃고 웃어야 할 때 우는 거예요. 이 세상이 그래요. 예수를 알지 못하면 울어야 할 때 웃고 웃어야 할 때 울어요. 그래서 우리 한 군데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7장을 한번 보세요. 누가복음 7장 31절. 누가복음 7장 31절 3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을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을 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아멘.
이 세대의 사람들이 이렇다는 거예요. 피리를 불면 춤을 춰야 되고 곡을 하면 울어야 되는데 알아듣질 못해요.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는 거예요. 무관심해요. 피리를 불든지 말든지. 애곡을 하면 울어야 하는데 무관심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애곡을 하든지 말든지. 그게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나와 무슨 상관이냐 그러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이 세대의 사람들이 모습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어떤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고 계십니까? 어떤 것에 관심을 두며 어떤 것에 반응을 하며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예수님 때문에 울고 웃으며 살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이 움직여지기를 원하시는데 우리의 중심은, 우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왜 울고 왜 웃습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서 울고 있는 거예요. 시체 있었으면 안 울었다니까요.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왜 울고 있느냐? 무엇 때문에 울고 있느냐? 그리고 또 물어보세요. 뭐라 그러세요? 오늘 본문에 누구를 찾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뭐 찾느냐는 거예요. 내 시체를 찾고 있느냐? 아니면 부활한 나를 찾고 있느냐? 그걸 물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왜 찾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부르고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찾습니까? 그 의도와 목적이 뭡니까? 주님 분명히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에 주님 그러시죠. 너희들이 나를 찾는 까닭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썩을 양식을 위한 까닭이라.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뭐 하려고 예수님을 저 갈릴리 건너편에까지 찾아가요? 이유는 하나예요. 오병이어의 떡을 먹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러시잖아요. 그 떡 때문에 나를 찾아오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인 나를 위해 찾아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이 여인이 울고 있는데 그 여인을 부르죠. 마리아야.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그제서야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라보니요, 선생님이요. 그리고 대번에 알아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17절. 오늘 본문 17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뭐라 그러세요? 나는 이제 너희들과 함께 있지 않고 올라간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 더 이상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를 찾지 마라 그 말이에요. 나는 너희들과 함께 있지 않고 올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뭐라 그러세요? 나를 붙들지 말아라 그러는 거예요.
마리아가 지금 뭘 찾고 있으니까요? 예수님이 시체 찾고 있으니까. 그 육체를 붙들려고 하니까 나를 붙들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뀐 성경, 옛날 성경에는 나를 만지지 말라 그렇게 표현하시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뭐 하셨어요? 내 옆구리와 손에 있는 못자국을 만져보고 나인 줄 알고 믿어라 그러신다고요. 마리아한테는 만지지 말라, 나를 붙들지 말라 그래놓고 제자들에게 나를 만져보고 믿어라 그러고, 마태복음 28장 9절에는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28절에서 마태복음 28장에서는 여인들이 예수님의 발을 붙들고 경배해요. 예수님 나를 만지지 말라 그러지 않으세요. 근데 마리아에게는 나를 붙들지 마라, 나를 만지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유는 하나예요. 내 육체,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는 것만을 간절히 바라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게 아니고 예수님은 이제 승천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보내시기로 약속하신 보혜사를 너희들에게 보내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우리는 무엇을 찾습니까? 무엇 때문에 울고 있습니까? 알지 못하면 울지 않아야 할 거예요. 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나는 아버지께로 올라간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누가복음 24장 16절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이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눈이 가리워져서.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의 글과 모세의 글을 가지고 자세히 설명하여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을 가르치고 나니까 그들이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보게 돼요. 예수님을 보고 나니까 예수님이 더 이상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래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을 때는, 예수님이 육체적으로 이 마리아와 같이 동산지기인 줄 알고 보일 때는 예수님을 보았는데, 그리고 예수님 누군지를 몰라서 예수님하고 대화를 했었는데 말씀을 깨닫고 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나니까 예수님은 더 이상 뭐하지 않아요? 보이지 않아요. 우리들도 지금 예수님을 육체로 볼 수 없어요. 예수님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까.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말씀을 통해 누구를 알게 하세요? 예수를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고 본 자가 되어 뭐예요? 증인이 되잖아요. 오늘 본문에 그래서 이 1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예수님을 본 사람은 곧바로 뭐하게 돼 있어요? 내가 예수를 보았다 하면서 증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증인이 되어서 뭐해요? 예수님이 내가 갈릴리에서 너희들을 만나리라, 그러니 그리로 오라 그래라. 그리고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우리들은 그 예수님을 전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무엇 때문에 울고 무엇 때문에 웃으며 살고 계십니까? 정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 때문에 웃고 기뻐하며 그 은혜와 그 성령의 충만함이 없을 때 울고 슬퍼하십니까? 우리는 무엇을 찾고 계십니까? 어떤 메시아를, 어떤 예수님을 찾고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육체를 찾고 그것을 붙잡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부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세요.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하세요. 그리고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함께 동행하면서 그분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그 평안과 기쁨이 없어서 진짜 울어야 할 것에 울지 못하고 진짜 웃어야 할 것에 웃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그것을 알려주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